아, 오늘 하우스 찍고 있는데 바람이 엄청납니다. 지금 양문 들어가는 입구에 세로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세로대는 기존에 쓰던 하우스 파이프 사십팔 밀리미터짜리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금일은 내일 오전에 창고 하우스 비닐을 씌우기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우스 비닐 폭은 십육, 십오 미터, 길이가 오십오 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폭이 넓고 영 점 영이로 두꺼운 비닐은, 아, 비닐 치기가 여간 까다롭습니다. 아, 그래서 가급적이면 상단, 측면, 아, 비닐을 제작을 하실 때 하나가 아닌 세 개로 쪼개서, 어, 비닐을 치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비닐을 제작을 할 때 한 개로 제작을 하는 바람에, 에, 비닐 치기가 여간 어려워서, 자, 이번에는 새로운 그 비닐을 씌우는 방법을 적용을 해서, 어, 비닐을 씌우는 예정입니다. 자, 이 방법은 자, 한쪽 면에 하우스 파이프를 기다랗게 해 놓은 다음 반대편에 파이프를 고정을 하고 파이프가 회전을 할 수 있도록 만든 다음, 자, 반대편에 파이프에, 아, 비닐을 가로로 위치하게 한 다음, 자, 이 파이프에 연결을 해서 반대편으로 견인을 하는 방법으로 하우스를 씌우려고 합니다. 자, 이 방법은 하우스를 씌울 때 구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돌려봐. 자, 돌리게 되면, 자, 여기 끈이 예, 감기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반대편에 계속 돌려봐. 자, 반대편에 비닐을 매단다면, 자, 현재, 자, 자, 이런 식으로, 자, 견인을 하면서 비닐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닐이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한쪽에서는 비닐이가 길기 때문에, 예, 지게차로 한쪽은 잡아주고, 잠깐, 너.
어? 끝에? 잠깐만. 진석아, 사다리. 사다리 갖고 와봐. 어디가 안 올라간다는 거니? 아, 끝에가 안 올라가네.
네, 하우스가 지금 상단에 비닐을 올리고, 자, 측면과 앞면을 체결해 주었습니다. 자, 아직 바람이 불진 않는데, 바람이 불기 전에 빨리 사철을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닐이 워낙 무겁다 보니 그냥은 칠 수가 없어서 보기와 같이 한쪽에 견인대를 만들어서 비닐을 씌웠습니다. 자, 비닐 길이가 생각보다는 더 긴 것 같습니다. 한 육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